네, 드디어 나왔다 볶음밥. 음, 테레비 많이 나왔네. 삼 대 천왕, 동네 한바퀴, 모닝와이드, 케이비에스 라이브 오늘 뭐 이런 데 다 나왔네요. 이렇게. 광명반. 네, 드디어 나왔다 볶음밥. 대동반점 맛있는 볶음밥. 계란. 아까 줄 섰는데 열두 시 반 되니까 줄이 없네요. 아, 아까 괜히 줄 섰네. 칠성로 칠십 다시 일 번지 볶음밥 팔천오백 원. 잘 먹었습니다. 이 집의 계란국이 맛있다. 볶음밥은 그냥 볶음밥이다. 그러면 다시 가겠습니다. 반대로 뺑 돌아서 가겠습니다. 길거리에 포대기로 뻥살 갖다 놓고 팝니다. 뻥튀기, 튀기튀기. 저거 먹고 물 마시면 배부르겠죠? 다이소 씨앗 파는데 꽃이 바질 다 파네. 얼마요? 과자 사놨지. 다이소 과자. 짜자잔. 마리골드. 어, 맛있는 거 다 파네. 눈에 띄는 애도 있고. 어, 저 맛있는 거 있네. 뭐 사지? 보시죠. 맛있는 과자가. 아, 이거네. 안나스. 이거네. 진저 카푸치노 맛. 어, 그래. 이거 사는 거야? 다이소 맛있는 과자 사기. 어, 커피도 파네. 다이소 커피는 얼마냐? 삼천 원이네. 어, 다 파네, 다 팔아. 다이소 과자 맛있는 거 골라야지. 이츠. 달고나 케이크. 흑사탕, 돌사탕 다 파네. 음, 사탕도 맛있는 거 많이 파네. 이런 거. 옛날 사탕 같은 거. 어, 어, 소금 사탕이다, 소금 사탕. 어, 빵을 사왔다. 빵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리고 덤으로 한 개. 여덟 개 육천팔백 원. 여기 장소가 어디냐면은 신라, 신라당 베이커리.
침산 삼익맨션 정문 앞에 있는데 와, 빵이 이렇게 싸다니 놀랍습니다. 보통 이런 빵 한 개 삼천오백 원씩 하거든요. 팥빵. 근데 여기 굉장히 싸고 좋네요. 친절하고 서비스도 하나 주시고 이 빵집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